중세 유럽 사람들은 마녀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마녀라는 이유만으로 처형당했죠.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유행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사회적 불안입니다. 전염병, 기근, 전쟁 등으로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던 시기였어요. 그 공포를 해소하기 위해 사회는 원인을 보이지 않는 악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마녀라는 희생양이 생겨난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종교와 권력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에게 도덕과 질서를 강요했고 마녀 사냥은 그 힘을 강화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마녀를 처벌하면 신이 우리를 보호해준다는 믿음이 퍼지면서 공포와 신앙이 결합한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개인적 갈등과 편견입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의 시기, 갈등, 오해가 마녀 혐의로 쉽게 연결되었습니다. 특히 여성, 노인, 사회적 약자들이 희생되기 쉬웠습니다. 마녀 사냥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사회적 불안과 권력구조, 인간 심리가 얽힌 복합적 현상이었습니다. 이 시기를 보면 공포가 어떻게 사회적 행동을 만들고 합리성을 왜곡하는지 알 수 있죠. 결국 중세 마녀 사냥의 유행은 두려움, 권력, 인간 심리가 맞물린 결과였습니다. 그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역사와 인간 심리를 동시에 배울 수 있습니다.